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점막이 있어야 돼. 저그의 약점 중 하나지. 어쩔, 그건 안 돼.
상대는 테란 병력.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조금 침착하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그 더러운 존재를 감내할 수는 없지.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줘라.
치유 준비 완료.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되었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치료하겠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 다가오는 중.
광물이 모자라.
군락지 방어해야 함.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우리는 이 검으로 앞길을 열어가겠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가서 도와줘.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다수의 독성군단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있잖아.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놀랍지 않은 결과 군단은 효율적임. 가차없음.
큰일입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치유 준비 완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그걸 해야지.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우리야 운명의 흐름을 바꿀 길이야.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변이 완료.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치유 준비 완료.
고수로 변이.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적의 패배 필연적임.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여왕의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어 말이야.
지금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여왕이 준비됐어? 무엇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여왕이 준비됐어? 동맹이 광물이 부족해. 새 여왕이 공격받고 있어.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적 약화됨. 승리는 우리 것임.
여왕이 준비됐어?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계속 파편을 쏘아주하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예상된 결과임. 적절한 전술 사용됨.
우리 병력이 공격.
덕분에 코랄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사령관님. 오늘 정말 많은 생명을 살리셨습니다.